안녕하세요. 다은맘입니다. 오늘은 충남 논산에 있는 노성산애향공원 주차장에서 1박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화장실이 있는데 안타깝게 공사 중이어가지고 이용하지 못했고요. 여기 뒤에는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고요. 여기 앞쪽에는 공원이 너무나 잘 꾸며져 있어가지고 곳곳에 정말 쉴 수 있는 공간들이 너무나 많이 있고요. 저희가 머물렀던 곳이 제2주차장이고요. 지금은 토요일 아침이고요. 어제 금요일 밤에 와서 저희가 1박을 했는데 아무도 없이 전세캠을 했습니다. 여기가 제3주차장입니다. 이렇게 넓게 지금 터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흔들다리고요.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니까 지금도 뻐꾸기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여러 가지 새소리와 함께 정말 편안하게 너무나 잠을 잘 잤고요. 곳곳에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편의시설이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가볍게 운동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여기 이렇게 또 넓은 잔디가 펼쳐져 있고요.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노성산애향공원 종합 안내도입니다. 주차장은 제3주차장까지 있고요. 자, 여기는 제1주차장입니다. 바닥은 콘크리트 바닥이고요. 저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개수대가 있네요.
Oh no!
한번 물이 나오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물이 막 반대로 쏴버리네. 물이 콸콸 잘 나옵니다. 자, 주변 볼거리로는 관촉사, 탑정호, 대둔산, 계백장군유적지, 쌍계사, 개태사, 옥녀봉과 금강, 노성산성이, 여기 노성산성이 있나봐요. 돈암서원, 그리고 오늘 저희가 목적지로 했던 명재고택이 이렇게 있네요. 화장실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불을 켜야 되고요. 지금 이렇게 화장실에 휴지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면대가 있고요. 2016년에 착공해서 올해 6월 말에 완공을 눈앞에 두고 있고요. 지금 한참 마무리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초보자도 편안하게 등산할 수 있는 노성산과 백제시대의 성곽인 노성산성이 있고요. 5분 거리에 있는 명재고택과 건리사, 노성향교와 연계해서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흔들다리가 있어서 사람들이 재미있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주변에서 들려오는 새소리가 너무나 듣기 좋아요.
전설의 고향에서나 들었던 뻐꾸기 소리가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전망대인데요. 전망대에서 내려다 보이는 흔들다리의 모습입니다. 정상까지 1.88km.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